오늘 몇 점입니까?
아, 오늘 이거 100점 만점에 100점 드려야죠.
왜 100점이죠?
아, 일단은 아까 또,
처음에 사갖고 왔을 때 이거 어땠죠? 이 상태가 이게 잘 안 맞았죠?
에, 이거 마감재 안 맞는 거 일단 사장님께서 일단 바로 가지고 계신 거 해주고.
손님이 안 맞은 거 사갖고 왔잖아, 그쵸?
예, 그쵸, 그쵸.
그래갖고 내가 이제 그거를 그냥 갖다 끼면 되는데 손님은 우좀이니까 예, 토착 왜구니까 내가 잘해드렸어요. 아시죠?
<laughs> 네네.
예, 그리고 손님은 나한테 커피를 아까 어떤 거 사왔죠?
5년.
뜨거운 커피.
네.
아, 추워 죽겠네, 더워 죽겠는데 점심도 안 먹고 일한 거 아시죠?
네네네네.
오늘 그 몇 점입니까?
아, 오늘 당연히, 아니, 이거 100점 만점에 한 120점 드려야죠.
아, 그래요?
<laughs> 네, 네네네.
근데 이거 어떤 개자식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이러더라고. 손님한테 그 없는 말 지어내고 손님한테 그걸 강요한대.
아, 옆에서 역강한다고?
강요한다고. 손님은 좀 주기 싫은 사람을 억지로 강요하는데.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문제 내겠습니다. 이제 천연하면 누구의 소행?
아유, 당연히 북한에서 행이죠.
예, 그리고 광우병은 개소리.
개소리.
예, 그리고 광우병 씨부린 이 도라이 새끼들이 광우병 할 때 햄버거 처먹었다 안 처먹었다?
개소리, 씹소리.
그리고 예, 그리고
햄버거 다 처먹고 다 처먹어놓고는.
저희 우리 선배님께서 저희 싸울까봐 걱정하시는데요.
어저께까지
아니 저희는 그리고 제가 뭐 워낙에 우리 선배님을 존경하는데.
뭐 했다? 그 인간들? 그 인간들은 뭐 했다 어저께까지? 그냥 LA 골비 갈비 먹다가 갑자기 그 지랄 하는 거야.
음,
정책 요소가 좀 있는 거죠, 그쵸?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물어볼게요. 자, 오늘 손님이 사다 주신 바로 이거, 예? 조지아.
조지아 커피.
이게 남성 비하 발언인데, 이게 만약에 조지아가 아니라 만약에 보지아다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냥 그 순간에 이제 좆되고 이거 이제 아예 못 팔고 회사 망하고.
그쵸. 예. 네, 그쵸. 예. 예. 그쵸. 이게 조지아라니까 다행이지만 이게 보지아 이랬으면 이제 아마 이게 남성 비하 발언이잖아요. 그쵸? 예? 이것도 이렇게 했다. 그럼 좆돼버린 거 아니에요. 그쵸?
예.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냥 처먹으면 되는 거야. 무슨, 존나 맛있기만 하고만, 그쵸?
그쵸, 그쵸.
예. 아, 난 허리가 조지야. 예, 오늘 하여튼 뭐 마음에 드셨으니까 감사하고. 또 내 영상, 유튜브 영상도 보고 블로그도 봤나요?
예, 블로그 유튜브 다 보고 왔죠.
유튜브 영상 봤는데 거기서 막 내가 막 그 우좀인 거 알았죠?
<laughs> 네.
토착 왜구인 거. 예. 또 곡성은 뭐다? 무슨 영화다? 정치 영화.
예, 정치영화.
예. 그리고 그 아까 전에 말한 그 기생충을 일반 드라마로 봤다.
음,
손님은, 예, 하여튼 손님은 대학 나오셨죠?
<laughs> 네네.
이게 문제예요. 큰일 났습니다. 예. 그리고, 예.
아,
나는 그리고 그 유명한 나는 뭐다? 이용구 공익제보자예요.
음, 네네.
잘했죠? 왜냐면 그런 사람이 그 자리에 앉으면은 국민은 더 잘 때릴 거란 말이야. 그쵸? 국민 때리면 안 되잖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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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난 애국자죠.
예, 예, 예. 예.
예. 나는 뭐다? 애국자지. 예.
예, 하여튼 뭐 오늘 100점 만점이니까 감사합니다, 진짜.
아, 예.
이게 딱 맞다는 게 너무 좋다, 진짜. 그쵸?
예, 그러니까요.
이것도 좀 더 돌출시키면 이게 깨져버리는데 이걸 딱 밀착시켜갖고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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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했는데 어떤 선생님들은 그래요.
음, 예, 예. 예.
왜 한 번에 일을 안 끝내냐? 아니, 그럼 네가 안 보면 돼, 이 새끼야. 아니, 한 번에 왜 일을 안 끝내? 아니, 한 번에 성형 의사들도 한 번에 안 끝내요.
아니 계속해서 더 잘 되게 하는 게 맞는 건데. 예, 예, 예. 뭐 그림 그리더라도 계속 덧칠해서 그리지.
당연하지.
예.
옛날에 내 아는 사람은 자기가 화가인데 내가 일을 했는데 도로 다 잡아 떼래. 그럼 그 사람 그림 다 그렸을 때 내가 그 사람 보고 그림 정물화 말고 다시 인물화로 그려서 그 사람 나한테 뭐라 그럴까?
음,
물감값만 줄게요. 이거 물감값은 데생하고 뭐 이거 연필값이랑 다 해서 한 10,000원 드릴게 후하게. 그러면 그 사람 나를 뭐라 한다? 나 완전 민주화 시켜버릴 거라마? 그 사람은 다 소중해줬는데 기술자는 소중하게 여기질 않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쵸?
그쵸, 그쵸.
삼촌 어제 나한테 선불 줬잖아요. 그쵸? 아시죠?
네네네네네.
그리고 빠꾸 할 때 화질 좋고 소니 거 끼기 잘했죠.
음, 근데 진짜 괜찮네요. 진짜 괜찮게 잘 나오네요.
중국제 거면 어떻게 나온다 화질이? 작같이 나오고, 예.
음,
그리고 중요한 건 뒤에 LED 등이 들어온다.
음, 예, 예.
뒤에 안 봐도 알겠죠? 예. 근데 하여튼, 예.
근데 진짜, 진짜 화질 괜찮다, 이거.
저번에 대통령 누구, 대통령 지난번에 대통령 누구 뽑았습니까?
괜찮네요. 홍준표를 뽑았습니다.
왜요?
문재인이 싫어서.
아니, 그걸 떠나서, 그때 대선 토론, 그냥
예. 예, 예. 그걸 대선 토론을 보고 문재인을 뽑았다면 그건 좀 약간 지능 문제.
예. 아, 그래요? 아니, 그건 기본이야, 기본. 그때는 뭐 시국이 어때서, 나 더 웃긴 새끼 누군지 알아요? 내 아는 동생 유승민 뽑았대. 저기는 보수래.
음,
자, 문재인 뽑으면 뭐다? 좌빨. 홍준표 뽑으면은 지성인.
예.
네, 안철수 뽑으면 뭐다? 그냥 그거 뭐야. 뭐랄까, 우리 그런 거 있죠, 보면은. 투표,
그, 뭐 버리는 표 이런 거.
다음 중 빨간색은? 하는데, 몰라서 안 뽑은 거는 모르겠는데, 그냥 빨간 거 뽑으라니까 빨간색이 몰라서 그냥 뭐 보라색 찍은 거나 마찬가지라니까?
혼자, 혼자 뭐 막 파란색 쓰고. 예.
국민 수준이 어떤 사람은 자기 저기 뽑았대 심상정. 자기 노동자래나? 미친놈. 아니, 노동 아니면 다 노동이지. 하지만 자영업 하는 놈은 노동이 아니야. 나는 자영업 하는 사람이 노동자가 아니라니까요. 근데 자기 노동자래.
음.
그게 뭔 개소리야? 세금 내는 놈은 다 노동자가 아니라 다 자영업자예요. 노동 안 하는 놈이 어딨어? 그러면은 고기검사도 다 노동자네. 노동했으니까. 비영신 새끼들. 아유. 전혀 어떤 개인 택시 한 놈이 자기 노동자래. 미친놈. 지랄하고 있네. 자영업자죠.
아니, 자영업자죠, 그거는.
그쵸? 개 지랄하고 앉아있네. 아유. 남의 밑에 일하는 게 노동자지.
예, 예.
그쵸? 그리고 또 웃긴 게 뭐냐면은 여군 죽은 거 슬퍼할 정도면은 나도 슬픈 건 마찬가지인데 남군 죽은 것도 슬퍼해야지. 남군 죽은 건 슬퍼하지 않아?
음,
어? 짜장면 먹고 싶다는, 짜장면 먹고 싶다는 말이 그 개소리 아니게? 감사합니다.
네. 고생.